아, 실망스키.
하나, 둘, 앉았다 일어나야지. 그 자리에서 가자. 자, 처음부터 자, 앉아. 쭉. 하나, 둘.
그다음에 저기 갈 거니까 여기서 준비하고 쏠려고 이렇게 안 가고 있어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니 이게
엉덩이 뒤로 빠졌어요.
체중이 여기 안 실리면
정말.
움직이지 말고 체중이 안 실리면 어떻게 빠진다고.
따라라라 따라. 내 동생이 쳐졌다.
형 마지막에 왜 그런 거야? 아, 밑에 사.
발 바꿔. 오른발. 자, 오른손. 왼손. 발 바꿔. 두 손 모아. 두 손 모아.
하도 여기 앉으니까 다 바뀌셨더라고요.
아, 천천히 내려, 일로. 천천히 내려. 아, 자, 여기 왼손.
아니 월수 월수
아주 자연스럽다.
원래 여기 아들이니까.
그래서 자, 틀어, 반, 반, 아니, 틀, 이게 틀으라고. 지금처럼, 지금처럼 그냥, 잠깐만. 자, 여기 있죠? 힙이 자꾸 높아진다고. 지난번에 얘기한 대로. 지금도 올라가잖아, 힙이. 그냥 앉아 손만 뻗으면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왼손. 왼손. 맞아, 맞아, 왼손. 오케이. 자, 여기서 지금 발을 여기 썼잖아. 그러면 이, 여기 발 쓴 자리에 내 손을 써야 되는데, 그래서 손을 쓰기 위해서 발을 띄워버리잖아.
다시 다시. 그치.
그럼 띄워버리면 내 몸이 출렁거리잖아. 아, 그 수원 씨 두, 그거 가져가세요.
네.
천천히 천천히.
아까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여기가 두 개 손이고 발이 여기가 두 개 발이면 중간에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어딘가 됐든.
<laughs>
자, 다솜 몇 분 됐냐?
일 분 정도.
응?